여러분, 빈 그물의 삶이 있고 가득한 그물의 삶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셔야 합니다. 차이가 어디 있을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무슨 뭐를 가르쳐 주고 싶으신 거예요? 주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던지면 잡힌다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풍요로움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의지하고 세상의 지혜를 의지하고 자신의 노력을 신뢰하는 결과는 빈 그물이에요. 어, 목사님, 주변에 보니까 그물 가득 차 있는 사람 많던데요. 자기만 의지하고 자기 능력만 과시하고, 그거 사, 세상에서는 가득 찬 그물 받지만 그 그물 하나님 앞에선 아무것도 없는 빈 그물이에요. 그런데 그 그물이 가득해질 수 있어요. 가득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새로운 낚시 기술, 새로운 미끼, 새로운 포인트 찾는 게 아니에요. 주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을 순종하면 하나님의 풍요로움에 참여하게 돼요. 여러분, 축복은 얻어내는 거 아닙니다. 노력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 축복 아닙니다. 축복은 선물입니다. 은혜입니다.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에 우리는 참여하는 것입니다. 믿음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고 배워야 될 건 내가 얼마나 유능한지, 나 같은 유능하고 자신만만한 사람이 하나님께 얼마나 쓰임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의지함으로 나는 주님 없이는 한 발짝도 나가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을 배우는 것이죠. 누가 하나님의 축복 안에 풍덩 빠지게 되느냐? 잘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 안에 풍덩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